그래서 3시를 딱 넘으면 닭들이 이제 귀신이 안 보이니까 울기 시작하는 거야. 닭이 왜 밤에 조용하냐면은 귀신이 보이니까. 그 축시는 귀신 시간이니까. 이 축시에는 닭이 절대 못 울어요. 눈앞에 막 여러 귀신이 왔다 갔다 해서 하니까 닭이 울질 않고 겁을 먹고 있다가 <laughs> 딱 축시가 지나면 자유롭잖아. 그러면 막 3시부터 4시 사이에 막 울어 제껴. 이제 날개 퍼덕이고 막. 응? 이것은 왜 닭이 그렇게, 그래서 옛날 조상들이 아, 저 닭이 울 때는 귀신이 없다는 소리구나. 닭이 조용한 시간이 바로 정한수 뜨는 시간, 1시부터 3시. 알겠죠? 어. 그래서 그걸 우리는 축시라고 그래. 그 축시에는 정한수를 뜨면은 정한수가 하늘과 모든 소원을 들어준다. 이래가지고 그때 물을 좋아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암 환자들이 산에 가서 기도할 때, 절에서 기도할 때 진짜 몸에 좋은 물을 먹으려면 1시 이후에 먹어야 돼. 옹달섬에 가서 물을 딱 떠서 먹으면 그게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다 이 말이야. 거기다 또 허경영 해버리면 말할 거 있나? 없지? 알겠죠?